뽐. 으. 여러분들께 신작 게임 하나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영상도 준비되어 있는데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Hi, 인간젤리. My name is Danny Koo, Director of Product Development here at Marvel Games.
Hi, 인간젤리.
Marvel Future Revolution is Marvel's first open-world action RPG on mobile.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 이번에 런칭합니다.
It is full of superhero action, heated co-op gameplay, and an endless open-world original story.
아저 버튜버들 실제 얼굴 보여줘야 하는 리을이 응크크 남자가 나올지 누가 알아.
네, 고맙습니다.
We at Marvel, as well as our friends at Netmarble, are so excited for your upcoming journey into saving multiple worlds from the Convergence.
정도 잠깐 닫을게요. 다중지구를 구하기 위한 겁니다. 다중지구.
Thank you, and welcome to the Omega Flight.
Thank you and welcome. 선물도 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퓨처 레볼루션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마블 카드에 수제 편지 있습니다. 최초로 마블 퓨처 레볼루션의 대표 히어로들의 굿즈를 보내드립니다. 티셔츠랑 손세정제, USB 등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손수 수제로 있어요. 손수 수제로. 오. 일단은 옷도 제가 옷이 별로 없는데 옷도 주셨습니다. 옷도 즉시 착용 한번 해봐야겠네요. 장패드네, 장패드. 아, 선풍기. 아이언맨 장갑도 있다. 아이언맨 장갑. 손세정제네요. 요새 편한 그립톡이네요. 입고 와야겠죠, 옷. 이걸로 나도 1원인가? 홈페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홈페이지 한번. 사전 등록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8월 25일 아, grand launching 한다 합니다. Grand launching. 아, 내가 평소에 마블을 좋아하거나 휴대폰 게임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한번 사전 등록 한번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켓 사전 등록하면은 코스튬 선물 상자까지 줘요. 코스튬 선물 상자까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거 tutorial 모드만 해가지고 정확하게 뭐가 뭐가 있는지는 같이 좀 알아보겠습니다. 얘가 아까 전에 제가 접속을 한번 해가지고 받았는데 1일 보상을 줍니다. 오늘의 표적을 모두 처치하면 추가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1쾌 같은 걸 줘요. 1쾌랑 안내를 해줍니다. 맵을 터치하면 빌런이 있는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빌런 한번 조지러 가볼까요? 한번 이제 고대하시던 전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뽐. 이게 게이지가 궁 게이지인데 궁을 쓸 수가 있습니다. 싸우다 보면은 게이지가 차면서. 캐릭마다 궁들이 좀 다릅니다. 시원하게. 오늘의 표적 출현. 네, 여기로 가보죠. 길치들을 위한 내비게이션도 준비가 되고 있죠. 나도 길을 잘 모르거든. 즉시 이동. 여기 있네. 지명수배 표적. 오늘의 빌런.
Keep fighting. 피 5줄. 자, 좀 이따 보자. 메인 퀘 밀러 갑니다. 메인 퀘. 아까 전에 현상금이에요. 현상금. 다크 엘프 전사 이 쓰레기 같은 미르가디안 놈 고통에서 해방시켜주마. 제발 누가 도와주세요. 역겨운 다크 엘프 놈들 없애겠습니다. 마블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는 영웅들 한번 이용해주시면서 한번 해보세요. 깡패. 자, 그럼 간다.
That should do the trick.
트릭. 한 마리. 미션 목표 도움을 요청하는 비다를 구출하세요. 내 앞에서 사람들을 납치하려더니 다크엘프 놈들 겁도 없군. 당신의 생명 은인입니다. 이 은혜를 어찌 갚으면 좋겠습니까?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말해주십시오. 납치해서 요새를 짓고 있습니다. 우리 중 일부는 가까스로 탈출 성공했어요. 제발 그들을 구해주십시오. 오케이. 블리츠. 이게 PVE 컨텐츠라는 PVE 컨텐츠. 왕의 귀환. 뉴 스타크 시티를 노리는 킹핀은 작전의 기지 헬리포트에서 자신의 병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킹핀을 저지하고 작전 기지를 지켜야 된다. 왕의 귀환 한번 가죠. 왕의 귀환. 한번 가볼까? 헬리포트를 점령했다. 호호호. 호. 원래 파티를 할 수 있는데 요런 컨텐츠가 있다고 제가 혼자 온 겁니다. 혼자. 기본적으로 파티를 하시면 좀 더 재밌어요. 이제 요런 식으로 raid를 하면서 이제 보스를 만나는 겁니다. 오. 일단 잡어. 레벨이 좀 높기 때문에 금방 잡을 겁니다. 일로와. 호이 호이. 빔빔 빔비빔 빰빠밤. 일로 오셈.
Something isn't right.
Something is right. 원래는 좀 20레벨에 오는 구역인데 제가 70레벨에 왔어요. 승리! 자, 그리고 이제 battle challenge 한번 보여드릴게요. Battle challenge. 좀 이제 나는 고난이도 컨트롤하고 싶다. 요런 식으로 난이도를 하면 됩니다. 한번 가볼까요? 도전 의식이 있는 분들, 치료제 사용 9회 미만, 생명력 55 이상 유지. 나는 도전 같은 걸 잘 못해. 저는 그냥 막 때리는 거 좋아하거든요. 거의 Something is right. 하지만 초보 구간이라 쉽게 깼다. 자, 지금까지 마블 퓨처 레볼루션 한번 광고 한번 해봤고요. 8월 25일날 대런칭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많은 사전 예약 부탁드립니다. 인간젤리였습니다. Thank you.